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여긴 어디요? 처음 보는 곳이요? 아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낯선 공간에 와 있습니다. 최고봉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일요일, 날씨가 너무 맑죠. 네, 오늘 비 오고 대설 뭐 내린다고 해가지고 일을 다 빼고, 오늘 하루는 조금 집에서 정비하고 여기 놀러 와야겠다, 이렇게 약속, 커피 한잔 해야겠다, 이렇게 약속을 잡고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맑아서 사실 속상합니다. 쉴 때는 쉬어야 되는데, 일을 못하는 게 또 아까운 요런 마음인데 너무 좋아요. 일단 이곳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름 퍼플민트 팜에 와 있습니다. 네, 블로그 퍼플민트 팜 검색해도 나오고요. 최고봉이 그 옆 동네에 사시는, 네, 최고봉이랑 친하게 지내시는 저희 그 농장이에요. 주말 이제 직장을 다니시면서, 어우, 바람 많이 붑니다. 직장을 다니시면서 부부신데 주말에 이렇게 농장을 꾸미고 아무것도 없던 그 논, 산에 있던 논 다랭이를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곳이에요. 여기 좀 구경 좀 하고 좀 소개 좀 시켜드릴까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은 퍼플 색깔, 예쁜 그런 거고요. 몰랐는데 이게 요새는 이제 체류형 쉼터 이렇게 하면 이게 딱 표지판이 딱 붙나 봐요. 아무튼 되게 예쁜 공간입니다. 차근차근 설명 소개해드리고, 여기가 예산군 봉산면에 있거든요. 여기 또 최고봉이랑 바깥 양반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진짜 이 지역에서 엄청나게 핫한 카페 근처에 있습니다. 백설농부라고 하는 그 카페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그 카페가 이제 그 사장님이 정원을 오랫동안 공부하신 분인데, 아무튼 그 카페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겸사겸사 나들이 겸 오시기 좋을 것 같고, 직장인 분들이라 평일에는 일을 빼셔야 돼서 좀 어렵고, 주말에 이렇게 오시면 아직은 완전히 준비가 안 된 것 같지만 이제 커피도 준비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온갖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그 수국들과 침엽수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일단 여기 공간도 좀 소개하는데 굉장히 큰 영감을 받고 여러분들이 많이 배울 거예요. 제가 맨날 영상으로 주말에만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은 컨테이너 화분 재배하지 말아라, 이거 진짜 안 된다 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와서 맨날 배우고 이 방법을 지금 많이 알려주셨어요. 화분 재배, 그것도 여기 이제 그 에어포트잖아요. 네, 에어포트 화분 재배인데 중요한 건 상태다. 어떻게 주말에만 와서 일을 하는데 이렇게 좋은 고퀄리티를 만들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 노하우도 살짝 제가 결국은 물을 어떤 방식으로 주느냐가 핵심이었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하겠습니다. 네, 화면 전환해서 농장 구경 가시죠.
일단은 일단 저희 바깥 양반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스타일, 이 갬성, 요즘에 이 갬성이 얼마나 중요한가. 컨테이너지만 컨테이너 같지 않은 이 퍼플한 느낌, 거기에다가 이렇게 되게 이 틀밭, 이 모든 그 귀농의 로망을 다 하셨습니다. 예쁘잖아요. 네, 이렇게 감싸 놓은 거는 수국이나 꽃나무들을 이렇게 감싸 놓으셨고 되게 예쁘게 잘 해놨죠. 깜짝 놀랐죠? 상태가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저는 어이구 에메랄드 그린 잘 키워놨네, 약간 요런 느낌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할게요. 이런 에메랄드 그린 이제 1m 조금 넘었는데 에메랄드 그린을 판매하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엄청 강하게 극구 반대하고 좀 사실 말리는 중인데 오셔가지고 어떻게 얘기 잘하면 이 화분 그냥 통째로 진짜 좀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막 노지에서 파는 거 같은 그런 가격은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도 가능은 한데, 일단 지금 배송이나 이런 소량으로 판매하기에는 제가 뜯어 말려서 설득은 시켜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 안 되고 한번 겸사겸사 잠깐 들려보시면 너무 좋겠다. 이런 영감과 감성을 배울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 일단 요 나무로 말할 것 같으면 에메랄드 그린 같지만 브라이트 스마라그라고 합니다. 이 소량이 있는데 아직 저는 차이가 모르겠어요. <laughs> 제 눈에는 똑같아요. 아무튼 종류가 지금 이렇게 작은 여기가 약 한 500평, 전체가 500평 부지인데 나무는 아주 깜짝 놀란 게 역시 노지와 화분 재배 진짜 큰 노지보다 큰 강점은 뭐냐면 공간은 좁은데 여기 보이는 게 1200주입니다. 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내 놀거리 다 만들고도 삽목장도 있고 다 있거든요. 다 하고도 1200주가 넘게 재배가 가능하구나. 아, 이래서 화분 재배, 화분 재배 하는구나. 문제는 화분 재배는 좋은데, 아이, 저 대충 해봤다가 다 망했잖아요. 화분 재배는 물을 너무 잘 줘야 되는데 이분들의 핵심은 주말에만 와서 관리를 하는데도 상태가 이렇게 좋다는 거죠. 심지어 이 설프레아 역시도 화분에서 이렇게 빵 좋게 잘 키우고 계시잖아요. 그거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차차 여기 오늘 이제 이 공간에 놀러 왔다고 랜선 나들이를 하는 느낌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종류를 다 모르겠어요. 지금 얘네들이 특히 봄 되면 꽃 피고 이제 하면 더 이뻐집니다. 온갖 뭐 종류가 많고, 여기 보이는 뭉구루 이 친구들은 제가 나눔 드린 겁니다. 네, 이렇게 틀밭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뭐 이렇게 뭐 얘는 뭐 밤에 불 켜지는 건가 봐요. 아, 이런 감성을 배워야 돼요. 모르는 사람들은 이해가 못하죠. 뭐 저런 카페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어? 그런 감성을 어떻게 배우냐? 자꾸 봐야 배워져요. 그냥 이해만 안 된다고 하지 말고 그 요즘 젊은이들의 그 이해 못하는 감성들이 도대체 어디인가, 이런 느낌을 보고 배우는 겁니다. 저희 바깥 양반이 와서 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왠지 저도 이제 새롭게 판매장 겸 정원형 농장을 지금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아, 많은 영감들이 받고 있습니다. 요 설프레아 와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문제는 지금 용달로도 가능하지만 판매도 다 판매는 하실 수 있대요. 제가 근데 팔지 말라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차피 이 화분을 일단 2m 키워놓은 걸로 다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직접 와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 자리에서 좀 가져가시는 걸로 하면 좋고, 조그맣게 묘목 다 사와서 좀 크게 키워서 좀 효율이 좋고, 이게 화분이 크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갖다 놔두면 당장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바로 그냥 집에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유리하다. 이제 저도 이제 화분 재배 이제 시작을 하는데 조금 떨리기도 하고, 좀 용기, 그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밑에 내려가서 찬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침엽수들은 에메랄드 그린, 써니 스마라그, 브라이튼 스마라그, 블루 에로우, 블루 엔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직 이제 그렇게 막 초창기예요. 그래서 그렇고요. 이거 보면 써니 그 설프레아 예쁘긴 예쁩니다. 여기가 이제 수국 이제 이렇게 보관해 놓는 곳이고, 뭐 저는 사실 이름 잘 모르겠어요. 뭐 렛츠 댄스 시리즈들도 다 있는 것 같고, 종류가 온갖 종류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네, JB에서 조금 할 때 JB 가든센터에서 조그만 거 사와서 조금 이제 대품을 만들어 놓은 거고, 가격도 상당히 좀 큰 욕심을 많이 비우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선생님들도 뭔가 조금 큰 욕심보다는 뭔가 거래를 좀 하고 순환을 시키는 그 구조를 만드는 것에 지금 그걸 목표로 두고 있어서 나중에 조금 날씨 조금 풀리면 와서 커피 한 잔 얻어 드시고 와서 조그만 거 한두 개 딱 사가시고 구경하고 하면 딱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식물 배우는 재미도 있고, 이런 거를 구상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보면서 아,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런 거 보는 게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이곳에 어우러진 이 아름다운 곳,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CCTV 작동 중이고요. 퍼플민트 팜, 전화번호까지 있으니까 그냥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에 전화번호하고 이 블로그를 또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블로그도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찬찬히 어떻게 주말에만 농사 짓는 분들이 어떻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갬성도 있겠지만 도대체 어떻게 주말에만 와서 농장을 관리하는데도 이렇게 화분, 특히나 에어포트인데도 상태를 좋게 키웠는가, 그 비밀은 도대체 무엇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알던 거는, 제가 전화로도 그랬어요. 아, 화분에 딱 키우려면은 이틀에 한 번씩은 관리해줘야 되지, 안 그러면 안 돼요. 저도 실패했어요 했는데 이분들은 실현을 했잖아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아, 제가 여기를 보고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 일단 여기는 물을 스프링클러로 주지 않습니다. 일단은 찬찬히 둘러보고 화분 얘기부터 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지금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트레일포트라고 하는 이 네모 사각 화분을 많이 구매를 했어요. 근데 거기 제가 트레일포트 예림팜 사장님하고도 굉장히 가깝고 좋기는 한데 조금만 더 큰 사이즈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지금 제가 그 대기 중이긴 하고, 이 화분은 트레일포트 GS 코리아에서 나오는 화분입니다. 트레일포트하고 굳이 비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오히려 침엽수를 하기에는 얘는 조금 더 굵거든요. 물론 가격은 트레일포트가 저렴해서 제가 딱 농가에 딱 맞춤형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요 화분은 무진장 질기고 두껍고 합니다. 그래서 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단가도 조금 높아요. 그래서 농가들이 처음에 좀 부담이 가서 저는 아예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짱짱하고 두꺼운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그냥 가격이 좀 되더라도 조금 고급, 아니 뭐 고급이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이 단가 높은 이 질김, 이 강한 단단한 화분에 투자를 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도 좀 요 사이즈 아니면 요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지금은 당장은 침엽수는 GS 코리아에서 이제 주문을 하고 수국도 더 할 거거든요. 수국은 트레일포트를 일단 쓰는 걸로 지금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 솔직한 마음에 트레일포트도 트레일 화분 좋습니다. GS 화분도 좋아요. 당연히 좋죠. 근데 이제 농가에서는 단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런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조금 더 비싼 화분 썼다고 하면 더 좋아하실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그게 현실이긴, 아이고, 그게 현실인데 일단 GS 코리아 화분을 쓰셨다. 네, 다 좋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트레일 화분도 좋고 GS 코리아 화분도 좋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국산 화분도 좋다. 근데 중요한 건 나무가 잘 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무 어때요? 나무 잘 컸죠. 화분에 큰 나무들의 늘 문제가 뭐였냐면 노지만큼 빵이 안 나오고 노지만큼 상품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와서 많이 놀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무들이 괜찮을 수 있죠? 어떻게 나무 원래 막 군데군데 비어 있어야 되잖아요. 블루 에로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에로우 봐봐요. 제 노지에서 제가 올해 판매한 것들하고 거의 차이가 없게 빵빵하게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막 속에가 막 비고 막 그런 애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짱짱하게 잘 컸습니다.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그 관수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죠. 사실 스프링클러로 오랫동안 주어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일일이 화분 하나하나에 이렇게 관을 이렇게 넣어 놓으셨고, 물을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주시는데 한 번 줄 때 5시간 이상 줍니다. 그러니까 계속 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주는 겁니다. 그날 하루는 그냥 얘네는 제대로 확실히 흠뻑 젖는 거죠. 그래서 아, 이 방법이 효과가 좋긴 좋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꽂았고, 이제 곧 이제 제초의 시기가 오긴 왔네요. 이 쑥 귀하니까. 네, 아무튼 이렇게 해놨고, 이렇게 비료 관리, 이게 비싼 비료잖아요. 드림 뭐 그건 같은데 이런 것도 관리를 잘 해놓으셨다. 그래서 저도 이제 올해 밭 정리를 다 하고서 이제 화분 남은 거 다 화분으로 다 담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되었다. 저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희망, 그런 게 생겼고, 부지가 이렇게 그렇게 넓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수량은 많다. 왜냐면 여기가 노지였으면 이 간격이며 고리며 이런 걸로 해서 그렇게 많이 못 들어가요. 근데 화분 재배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화분 준비하는 거 하면서 이제 이야기 계속 할 건데요. 사실 그렇습니다. 지금 트리엘 포트 그 네모난 거 사각 화분으로 에메랄드 그린 그 예린팜에서 1m짜리 딱 만들거든요. 그것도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에메랄드 그 1m 이상 만들려면 화분을 좀 더 큰 걸로 갈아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미 1m가 넘는 것들이 대부분이라 조금 더 큰 걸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겠다. 딱 요 사이즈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짱짱하긴 진짜 어마어마하게 짱짱합니다, 얘가. 아무튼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많은 명쾌한 답을 이 내려졌습니다. 이분들도 이제 주말에만 일을 하면서 많은 뭐 이게 산 밑에 있거든요. 뭐 여러 가지 그냥 이게 화분에 담고 물하고 뭐 제초 매트 깔고 하고 끝이 아니라 주변 시설도 좀 이렇게 요런 애들도 안 쓰러지게 확보도 해야 되고 물 빠짐도 공사해야 되고 저 뭐 시설들도 해야 되고 하면서 엄청 모든 주말을 다 불태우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잖아요. 부지가 넓지는 않고 그렇다고 전업으로 이렇게 하기는 좀 애매하고 그런 경우에 딱 요런 모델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수국이나 이런 것들이 반응이 좋고, 일단 이 화분 재배했을 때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최고봉이 니 거 1m가 더 좋아 보이는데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화분 재배가 노지에서 키운 게 것과 화분 재배에서 한 것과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1m다. 노지에 있는 게 빵이 더 좋습니다. 네, 사실 화분 재배에서 이렇게 정도 나온다, 진짜 좋은 편이에요. 이 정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판매장 같은 데도 보셔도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노지가 더 빵도 좋고 더 나무가 좋아 보이죠. 하지만 심으셨을 때 사실 여기에서 1m짜리는 노지에서 1.5 정도 심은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노지에서 키우던 건 저 스스로 제 안 좋은 얘기일 수 있겠지만 이게 사실은 사실이니까요. 전 노지에서 지금 키우는 것만 팔고 있는데 제 거 1m를 심는 것과 이 친구 1m를 키우는 것과는 천지 차이가 납니다. 뭔 차이가 나냐면 이 친구는 지금 성장 중입니다. 심잖아요. 심는 그대로 뭔 상관이요. 오! 물 만난 물고기. 내가 그동안 화분에서 나의 이 이 빠진 이 내 세상이요 하면서 갑자기 빵이 순식간에 꽉 차고 키가 확 크기 시작합니다. 말도 안 되게 속도가 말도 안 되게 크기 시작합니다. 반면 최고봉이 거의 1m는 지금 이미 뚱땡이고 되게 좋잖아요. 심으면 나무가 막 죽거나 <laughs> 그러진 않는데 새로운 땅이군, 나의 잘려진 뿌리 괜찮아, 난 다시 해낼 수 있어 하면서 뿌리를 이제 내기, 잔뿌리랑 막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화분에서 이렇게, 특히나 그냥 일반 화분이 아니라 이렇게 에어포트에 여기 이제 까보고 싶어 죽겠는데, 여기에서 큰 애들이 이미 잔뿌리가 다 쩔어 있어요. 진짜 엄청 좋거든요. 얘를 심으면 <laughs> 오래 기다렸다, 드디어 나의 시간이 되었구만 하면서 바로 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고봉이의 1m짜리가 이제 가을쯤 돼가지고 이제 뿌리 내리고 이제 적응을 딱, 이제 적응됐어, 이 땅에도 나의 뿌리를 한번 뻗어볼까 하는 그 시기 그대로 1m죠. 요 친구는 한 1m 20에서 1m 50 되어 있습니다. 심는 순간 적응하는 시간 없이 바로 크기 시작해요. 왜냐면 뿌리를 끊지 않고 뿌리가 다치지 않고 이미 뻗어나갈 잔뿌리들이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심는 사람이라고 하고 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화분에 있는 걸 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가가 문제다. 네, 화분에서 키우는 거는 아무래도 재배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이 화분값만 해도 얼만데 되게 비쌉니다. 화분값도 들어가고 따로 이제 영양 관리를 해줘야지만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요. 물 관리도 따로 해줘야 되고, 반면 노지에서는 멀칭하고 심고 끝나거든요. 풀만 매주면 되고, 여긴 풀도 똑같이 매줘야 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단가적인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잘 절충이 된다면 이제 딱 맞으면 이제 요걸 사겠죠. 아무튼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노지에 있는 게 별로냐? 안 그래요. 특히 에메랄드 그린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잘려도 뿌리가 잘린 티가 안 나는 친구예요. 그래서 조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이유도 또 그게 있습니다. 제 거 안 좋다고 막 그렇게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적응 잘해요. 다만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그렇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올해 지금 당장 최고봉이 거 1m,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 친구 1m보다 최고봉이 거 1m가 빵 훨씬 좋습니다. 현실이 사실인데 어떡해요. 하지만 가을이 되었을 때, 같이 동시에 땅 심었을 때, 내년에 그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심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까? 요 친구는 1m 20을 넘어서 한 50 거의 다 되어갈 거고요. 최고봉이 거는 그래요, 이미 이제 빵은 그대로 좋아요. 이제 나 이제 새로운 땅에서 이제 개척자가 될 판이요 하면서 딱 그 차이가 있다. 그거를 잘 아시고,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조금 더 됩니다. 그래서 잘 판단을 하시면 좋고요.
거의 뭐 1m 50 단가 가까 1m 50 정도 단가 정도 잡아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되게 저렴하게 좀 내보내려고 하시는 거 제가 안 돼! <laughs> 그러지 마세요. 왜냐면 에메랄드 그린 특히 화분묘 같은 경우에 2m부터 저는 진짜 가치를 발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시공에 들어가야 되는데 시기가 4월 말 5월이 돼버리고 6월이 돼버렸어요. 한여름에도 식재해도 상관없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이 찾을 거라고 해서 제가 지금 팔지 말고 2m 때 파세요 하면서 설득을 했고 거의 다 설득됐어요. 그래서 왜냐면 지금 당장 용달로 막 대량으로 보내기도 애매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갑자기 네. 그래서 퍼플민트 팜이다 라고 하시면 좋겠고, 제 거 너무 안 좋다고 얘기한 것 같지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최고봉이 너무 좋잖아요, 사실. 네. 다만 그 친구들에게 이번 봄이라는 시간을 헌납해야 된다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고, 하지만 또 가격도 좋고 저도 잘 키웠어요. 네, 화면 다시 전환해서 농장 구경하면서 영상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충남 예산군 봉산면. 제가 홍성 사는데요. 홍성 강원도 아니고 충남입니다. 네, 충남 홍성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충남의 중심이에요. 이제 충남 도청이 들어와 있고 그런 자부심. 근데 아무도 모르죠. 충남 홍성이면 저기 뭐야 강원도 가는 거기죠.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타지에서 웃긴 게 있습니다. 여기 살면서 갑자기 좀 그냥 그런저런 이야기인데 여기 타지에서는 은근한 홍성과 예산이 크기도 비슷하고 해가지고 약간의 라이벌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타지에서 온 사람 입장으로서 약간의 예산이 이렇게 잘 하는데 홍성도 잘해야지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타지에서 저 홍성인데요. 그럼 난 예산인데 하면서 타지에서 만나면 둘이 아주 그냥 의형제처럼 딱 이렇게 지내다가 여기 지역사회에 오면은 예산은 이렇게 잘하고 홍성은 이렇게 잘하는데 우리는 뭐요? 약간 요런 되게 재밌는 그런 충청도 사람들의 그런 게 있습니다. 전 이곳이 되게 좋아요. 예산도 좋고 홍성도 좋습니다. 제가 이 동네 처음에 드론 방제를 제가 예산에서 시작해서 제 주 고객들이 다 예산 분들인데 다들 좋습니다. 홍성 제가 사는 곳 다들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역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사실 생각하고 인생을 베팅한 거기도 합니다. 저는 그런 확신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동네 얘기는 나중에 다음 컨텐츠로 이야기를 하고, 여기는 충남 예산군 봉산면이고요. 근처에 아주 그 유명한 내포 신도시가 있으며 아주 그 전국구로다가 유명한 백설농부라고 하는 정원형 대박난 카페가 정원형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여행 삼아 이번 주말에 어디 갈까? 막 사람 많은 건 싫은데 어디가, 여기 벚꽃 기가 막히거든요. 이 동네 다 그냥 다 벚꽃 명소입니다. 올 봄나들이 이쪽으로 한번 놀러 오시는 거 어떤가. 참 써니스마라고 구경을 좀 제대로 해야겠다. 아무튼 그렇게 하시기를 추천드리면서 퍼플민트팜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 댓글에도 항상 자주 보이실 겁니다. 네, 그래서 서로 그렇게 항상 응원해 주시잖아요. 그렇게 한번 놀러 왔고, 커피를 제가 너무 많이 얻어 먹었어요. 뭐 지나가면서 뭐 계속 들리시고 막 수국 계속 나눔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왔고, 여기를 한 건 제가 감사한 것도 있는데 아직 그 귀농을 좀 생각하시는데 부지는 그렇게 넓지 않고 뭔가 나는 나의 쉼도 휴식도 보장되면서 뭔가 이렇게 조금 나무도 조금씩 키워보고 싶은 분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게 조금 모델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으로 좀 구경 많이 하시고, 아, 써니 스마라그가 예쁘긴 예쁘네요. 제가 골든 스마라그 지금 저는 그 외치는 사람이긴 한데 이 써니가 <laughs> 예쁘긴 진짜 예쁘네요. 와, 이렇게 밝아가지고 저희 하우스에 있는 애들은 아직도 좀 어둑어둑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햇볕을 제대로 받으니까 이렇게 예쁜 나무가 되었다. 네, 써니 스마라그도 아마 판매하실 겁니다. 가격도 화분묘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으니까 와서 한번 해보시면 좋고 전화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최고봉 농장에서 파는 그 정도 그 가격을 얘기하시면 좀 서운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화분 재배 해보신, 화분 재배가 비싼 이유는 다들 아까도 얘기했듯이 훨씬 더 많은 그 인건비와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해해 주시고, 이거 작고 조금 더 빵빵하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심는 순간 얘네들은 날아간다. 그거 아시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예산의 봉산면에 있는 퍼플민트 팜이었습니다. 그래서 놀러 와주시고요. 이렇게 주말에 오면 잘 해주실 거예요. 너무 좋은 분들이세요. 저보다 인상 더 좋습니다. 네, 특히 여기 그 부부께서 하시는데 남편분은 예, 되게 굉장히 잘생기셔갖고 솔직히 조금 딱 볼 때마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두 분 다 너무 예쁘고 잘생기시고 성격 너무 좋고 감사한 분들이고, 놀러 와서 그냥 시행착오 겪은 것들 그런 것들도 잘 알려주실 거예요. 수국도 종류가, 저 수국을 잘 몰라서 그런데 수국도 종류가 제가 보기에 30가지가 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침엽수 위주로 찍었는데 한번 놀러 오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만 이렇게 많았어요. 시간이 20분이 이렇게 짧았나? 아무튼 퍼플민트 팜에서 최고봉이었습니다. 뿅!